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예수님의 꼬마들 준비됐나요? 오른발 들고 콩콩콩, 왼발 들고 쿵쿵쿵.
Bend. Stand up.
Stand up.
Wave.
Wave.
Shake.
Shake. 1, 2, 3, 4, 덤블링. Yeah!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예수님의 꼬마들 다 모여라. 폴짝폴짝 랄라라 신나는 예꼬 클럽 시작. 시작!
Get up now.
내가 너를 누구에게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무무 무엇을
내가 네게 무무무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내가 너를 누구에게
내가 너를 누구에게
보내든지 너는 가며
보내든지 너는 가며
내가 네게 무무무 무엇을
내가 네게 무무무 무엇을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명령하든지 너는 말할지니라.
예레미야 1장 7절 말씀. 아멘.
하나님, 다른 친구들의 기도 말고요. 제 기도만 들어주세요. 나만 잘 되게 해주세요.
폴랄라, 무슨 기도하고 있어?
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어요. 교회에서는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하라고 하는데 모르는 사람을 위해서 기도를 왜 해요?
에이, 폴랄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도 기도해야지. 오늘 말씀 속에 나오는 느헤미야 선지자도 나라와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했거든.
느헤미야 선지자요? 그게 누군데요?
자, 그럼 느헤미야 선지자를 만나러 가볼까? 느헤미야 선지자가 있는 곳은 바로 이곳이야. 느헤미야 선지자가 기도하고 있는 곳이지. 이곳에 짜로 가이드가 미리 나가 있다고 하는데 우리 함께 짜로 가이드를 불러볼까?
짜로!
짜로!
안녕하세요. 기도하고 있는 느헤미야 선지자님을 만나러 온 짜로 가이드입니다. 아, 저기 계시네요. 안녕하세요.
자, 이쪽 벽돌은 이쪽으로. 자, 저쪽 벽돌은 저쪽으로. 오, 너가 짜로 가이드구나.
네, 맞아요. 근데 기도하고 있다고 했는데 무언가를 짓고 계시네요. 뭘 짓고 계신 거죠? 혹시 놀이동산인가요?
<laughs> 놀이동산은 아니란다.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들어주셔서 무너진 성벽을 다시 쌓고 있는 거란다. 저 벽돌은 저쪽으로. 저쪽으로요.
키맨, 폴랄라! 느헤미야 선지자가 무너진 성벽을 다시 짓고 있대요. 어서 와보세요. 키맨, 어서 가봐요.
좋아! 우리도 함께 느헤미야 선지자가 있는 곳으로 가볼까? 똑딱 똑딱 말씀 속으로!
성벽을 다시 세운 느헤미야. 예루살렘이 망한 뒤 느헤미야는 종으로 끌려왔지만 술관원장이 되었어요. 술관원장은 왕이 술을 마시기 전에 그 술을 미리 마셔보고 술에 독이 있는지 아닌지 확인하는 사람이었어요. 왕이 믿고 의지할 수 있는 사람만이 술관원장이 될 수 있었어요. 어느 날 느헤미야가 자기 형제 하나니에게 물었어요. 우리의 고향 예루살렘은 좀 어떻더냐? 그곳에 남아있는 백성들은 어떻게 살고 있는지 걱정되는구나.
사람들은 큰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살기 어려운 것은 물론이고 사람들에게 무시당하며 힘들게 지내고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은 다 허물어졌습니다. 성문도 아직 불에 탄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구나. 느헤미야는 무너진 성과 또 예루살렘 백성들을 위해 며칠 동안 밥을 먹지도 않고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늘의 하나님, 위대하고 두려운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의 약속을 지키며 살아가는 자들을 지켜주시는 분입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 기도를 들어주세요. 느헤미야는 이스라엘 자손들의 죄를 회개했어요. 하나님, 이스라엘 자손들이 하나님께 죄를 지었습니다. 저와 저희 집안까지도 죄를 지었습니다. 저희가 주님께 아주 큰 죄를 저질렀습니다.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약속을 지키지 않았습니다. 또한 느헤미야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을 지켜주시기를 기도했어요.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하나님, 백성들이 회개할 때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저와 이스라엘을 버리지 말고 지켜주세요. 그리고 느헤미야는 용기 있는 결정을 했어요. 그래, 아닥사스다 왕께 찾아가 예루살렘으로 보내달라고 부탁해야겠다. 어쩌면 왕께서 부탁을 안 들어주실 수도 있고 내가 큰 벌을 받을 수도 있지만 무너진 예루살렘을 위해 왕께 나아가야겠어. 하나님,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과 생각을 움직여주셔서 왕이 저의 부탁을 들어주게 해주세요. 기도를 마친 느헤미야는 아닥사스다 왕에게 찾아갔어요. 느헤미야가 걱정이 가득한 표정으로 왕에게 술을 드렸어요. 아닥사스다 왕이 느헤미야에게 물었어요. 느헤미야야, 얼굴이 좋지 않은데 혹시 걱정되는 일이라도 있느냐? 하나님, 용기를 주세요. 느헤미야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 기도한 뒤 왕에게 용기 있게 말했어요. 왕이시여, 저희 고향 예루살렘의 성문이 무너진 모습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 왕께서 허락해 주신다면 고향에 가서 성을 다시 세우고 싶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닥사스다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어요. 왕이 느헤미야의 부탁을 들어주고 도와준 거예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간절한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느헤미야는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의 일부를 다시 세울 수 있었어요.
친구들 안녕! 우리 친구들 한 주간 잘 지냈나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과 함께 느헤미야가 나라를 위하여서 기도했어요 라는 제목으로 말씀 나누어 볼까 해요. 친구들, 여기에 있는 사람이 바로 느헤미야예요. 느헤미야는 예루살렘 사람이었는데 바벨론에서 술관원장으로 있었어요. 그런데 어느 날 느헤미야의 형제였던 하나니에게 고향 예루살렘의 소식을 듣게 되었어요. 하나니는 예루살렘 사람들이 아직도 고생하고 힘들게 살고 있다고 알려주었고, 또 예루살렘 성벽이 무너졌고 성문이 불탄 채로 그대로 남아있다라고 알려주었어요. 자신의 고향 예루살렘의 소식을 들은 느헤미야는 너무나 슬프고 마음이 아팠어요. 그래서 예루살렘과 예루살렘 사람들을 위하여서 밥도 먹지 않고 눈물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느헤미야가 왕의 술을 따라주고 있었을 때 왕이 느헤미야의 얼굴에 있는 슬픔을 보게 되었어요. 그리고 느헤미야에게 물어봤어요. 느헤미야야, 혹시 무슨 일이 있니? 왜 슬퍼하고 있니? 왕의 질문을 들은 느헤미야는 그때 마음속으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하나님, 저에게 용기를 주세요. 왕에게 잘 말할 수 있도록 지혜를 주세요. 그리고 왕에게 자신의 고향 이야기를 알려준 뒤에 자신의 고향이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세우고 싶다라고 말했어요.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기도에 응답하셨어요. 그리고 왕의 마음을 움직여 주셨어요. 그렇게 왕이 느헤미야에게 허락하자 느헤미야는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가 무너진 성벽을 다시 세울 수 있었답니다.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나라와 백성들을 위하여서 기도했던 사람의 이름이 무엇이었지요? 맞아요, 바로 느헤미야였어요. 느헤미야는 자신의 나라를 위하여서 백성들을 위하여서 눈물로 기도했던 사람이었어요. 그리고 느헤미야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들어주시고 느헤미야를 사용하여 주셔서 무너진 예루살렘 성벽을 다시 세워주시고 이스라엘을 회복하여 주셨지요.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느헤미야와 같이 나라와 백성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러한 멋진 어린이 될 수 있기를 바랄게요. 하나님, 우리나라가 더욱더 하나님을 잘 믿는 나라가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모두 다 하나님을 믿고 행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라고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랄게요.
우리 친구들이 느헤미야와 같이 나라와 백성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나라를 더욱더 건강하고 행복한 나라로 만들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아멘이신가요? 아멘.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 속에서 느헤미야가 나라와 백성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느헤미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하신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도 느헤미야와 같이 매일매일 나라와 백성들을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멋진 어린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